1597년 10월 26일 조선과 일본 사이에서 벌어진 이 해전은 임진왜란 중 가장 극적인 승리 중 하나로 이순신 장군의 전술과 용맹이 돋보이는 사건이에요. 배경은 임진왜란이 한창이던 때예요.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조선을 침략하며 바다를 통해 보급선을 유지하려 했고 조선은 이를 끊으려 했죠. 하지만 1597년 이순신은 정유재란 초반의 모함으로 투옥되었다가 복귀했는데 돌아왔을 때 조선 수군은 이미 12척의 배만 남은 처참한 상황이었어요. 반면 일본군은 133척의 함선을 이끌고 진격 중이었죠. 명량은 울돌목이라는 좁은 해협인데 이순신은 이 지형을 이용해 불리한 전력을 뒤집었어요. 해협은 조류가 빠르고 소용돌이가 심해 대규모 함대가 움직이기 어려웠죠. 이순신은 거북선과 판옥선을 앞세워 적의 선봉을 막고 자신이 직접 북을 쳐가며 병사들의 사기를 북돋았어요. 일본군은 수적 우세에도 불구하고 해협에서 엉키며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고 조선군은 집중 포격과 백병전으로 적함 31척을 격침시켰어요. 흥미로운 점은 이순신의 심리전이에요. 그는 나를 따르라며 적진 한가운데로 돌진했고 일본군 지휘관 구루시마 미치후사는 이순신의 함선에 올라타려다 조선군의 화살에 맞아 죽었죠. 이 사건으로 일본군은 혼란에 빠졌고 결국 퇴각했어요. 조선군은 단 한 척도 잃지 않는 기적 같은 승리를 거뒀어요. 명량전투는 적은 병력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승리를 만든 사례로 이순신의 리더십과 지형 활용의 극치를 보여줘요. 12대 133의 싸움이 이렇게 드라마틱할 수가 있나 싶죠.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